북한의 계속되는 도발 위협 속에 한국과 미국의 해병들이 포항 앞바다에서 연합 상륙훈련을 벌였습니다. 특히 전시작전통제권 전환을 앞두고 우리 군이 훈련을 총괄 지휘했습니다. 정준희 기자입니다.
수직 이착륙 항공기 오스프리에서 해안으로 돌격하는 장갑차에서 그리고 사천 톤급 수송함 비로봉함에서 한국 해병대와 육해 공군, 일본 오키나와에서 온 미 해병대 등 삼천오백여 명이 일사불란하게 해안으로 전개됩니다. 케이 원 전차와 군용 차량들도 증원 병력을 쏟아내고 군수지원 물자를 실은 헬기와 수송기는 쉴 새 없이 상공을 누빕니다. 유사시 아군 전력의 내륙 진출을 위해 해안 교두보를 확보하는 한미연합훈련. 한미 해병대는 한 개 중대씩을 맞바꿔 지휘하면서 실전을 방불케 하는 연합 전투 지휘 체계를 시험 가동했습니다. 특히 오는 이천십오 년 말 전시작전통제권 전환을 앞두고 우리 군이 주도하는 작전 체계를 집중 점검했습니다.
상륙 사령관을 한국 해병대가 맡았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어, 한국군 주도하에 한미가 공조하는 형태로 상륙훈련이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미 해병대는 오는 이십팔 일까지 연합 상륙작전 능력을 담금질하면서 한미동맹의 공고함을 과시하게 됩니다. MBC 뉴스 정준입니다.